여러분들 오늘 방송은 굉장히 빅엿을 선사하는 방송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. 오늘은 노돌리가 아닙니다. 자, 오늘 컨텐츠는 간단합니다. 켠왕을 할 건데 코스프레를 하고 켠왕을 할 거예요. 일단은 기쁜 날이에요. 예, 굉장히 기쁜 날이고 하면서 느낀 거지만은 좀 옛날 생각이 좀 나더라고요. 근데 지금 당장 공개하자니 조금 여러분들 제가 마음이 좀 아파요. 조금만 시간을 두고 좀 제가 공개를 해도 늦지 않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, 여러분들. 오늘의 컨텐츠 로스트아크 모코코 400개 켠왕. 하지만 플레이어가 모코코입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모코코입니다. 란 말이야.
형 진짜 먹고 살기 힘들다 그치?
응. <laughs> 응. 조금?
크로마키는 어떨 키키키키키으.
여기서 크로마키 한번 켜볼까? 베놈. 아, 베놈.
형 그냥 형이 딱 먹어.
일어나.
혹시 수마개가 시키드나? 숙제야 형? 원래 보거형이랑 같이 하는 건데 형 혼자 그치?
아니야. 이거 이 사건에 대한 전말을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걸 하자고 제안을 한 사람은 개보고님이세요. 이걸 하자고 제안한 사람은 개보고님이고 실행한 거는 저예요.
와.
보고님이 며칠 전에 갑자기 야 돌리야, 요즘에 스트리머분들 모코코 켠왕 많이 하시던데 너도 모코코 켠왕 한번 해봐. 근데 너는 모코코로 코스프레 하는 거지 이러는 거야. 그래서 하게 됐는데 재밌네요. 야 근데 솔직히 나도 생각 못했거든. 근데 나 오늘 분장하면서 느낀 건데 나도 정신 나간 거 같아.
오늘만
아 그리고 여기 보면 노란 색깔 있잖아요. 제가 노란 색깔 이렇게 칠한 거예요 여러분들. 그리고 여기 약간 연두색이다 보니까 루돌프 사슴 머리띠를 사가지고 여기다 초록색 조금 약간 발라놓은 거거든요. 약간의 그 디테일이에요 이건 약간.
형 뒤에 크로마키 내리고 키면 형 사라져.
한번 해보자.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. 자 준비되냐? 하나 둘 셋. 야 누가 이런 슬픈 부분을 깔으래. 누가 이런 슬픈 부분 깔으래. 뭔데? 뭘 잘못했는데 내가 바로 스트리머다! 이 정도 할 용기 있는 자 스트리머로 들어와라. 세상의 모든 가능성을 뿌리고 왔다.
크로마키 내리니까 그냥 흙에 파묻힌 모코코 돼버렸네. 아니라고? 어쩌라고?
흙에 파묻힌 코스프레 쌉 가능 지금 할 수 있음. 잘 보세요. 흙에 파묻힌 모코코 인정?
오늘 하루만 후원 알람은 모코코 부금으로 바꾸자.
아 그럴까요 그러면은?
그대는 인류야, 기운, 니은. 난 원래 노루머리띠지만 오늘만큼은 모코코 더듬이가 되겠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모코코라더니 웬 나메크성이니?
누가 봐도 모코코예요. 아시겠어요? 아 나만 볼 수 없지니 감사합니다. 야
야라고 해도 돼, 니 거라고 해도 돼. 우리들만은 애칭이 필요해. 두수야!
얘 왜 이러냐 갑자기. 얘 왜 이러냐 요즘에. 50만원 받았다고요? 아, 할만해 할만해. 50만원이면 씨부랄 거 그냥 옷이라도 벗어야지 지금 나는 진짜. 저만 먹고 살기 힘든 줄 아는데 역시 사람이 다 힘든 위치가 따로따로 정해져 있나 봅니다 여러분들. 악녀도 힘든가 봅니다.
돈 벌기 참 힘든 거 같아요. 그렇죠.
그죠? 아, 세상에 쉬운 게 하나 없어요 여러분들. 폭탄 받아! 아, 나가. 이 새끼 씨발 폭탄 돌리게 하네 갑자기. 야, 제정신이야? <laughs> 죄송하지만은 여러분들 저를 애교시킬 생각은 꿈에도 생각하지 마세요. 그럴 일 없습니다. 저를 돈으로 수공하기 위해서는 엔간한 저건 안 돼요.
정립 2.
안 해. 나 지금 바빠.
절대 애교해.
악녀 다시 방송 켜라. 악녀야 돈 벌고 좋아하잖아. 방송 켜 다시. 뭐해.
정립 2. 돌리형 저희 왔어요.
가세요. 왔던 길 그대로 돌아가십시오. 안 말리겠습니다 여러분들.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네. 백날 돈에 해봐라. 내가 할 거 같냐? 와, 실망이라고? 어쩌라고요?
다음 사람 지목이요? 노돌리님으로 가겠습니다. <laughs>
야, 악녀야, 모코코한테 쌍욕 박아봤냐?
돌리형으로 가겠습니다.
뒤진다. 다 나가라. <laughs> 좋은 말 할 때.
탑승.
일어나 어서. 착석하지 말고 일어나.
정립 3.
안 한다고!
일단 애교해.
제가 지난번부터 얘기하지만은 여러분들 그럴 일은 없어요. 아시겠죠?
정립 3.
죄송한데 그럴 일 없다고요. 절대 안 합니다.
50만원 원기옥 시작합니다. 스타트.
야, 그럼 50만원 차기 전에 나 35개 모아가지고 방종 때리면 되는 거네? 제발.
애교의 트렌드 노돌리닉으로 50만원이면 할만하다고 했음.
아!
저기 일단 보태봅니다. 여긴 몇 스택이 만땅인가요?
애교 해준다고 해서 어레기 잡다가 보러 왔습니다.
여러분들 이러시는 거는 지금 잘못돼가고 있는 거예요, 여러분들 지금.
노돌리 애교는 사랑스럽지.
악녀야, 넌 뒤졌다 진짜.
로복형은 여장 펀팅 진행하고 있는데 여기는 애교 펀딩이네. 정립.
제가 모코코한테 쌓인 원한이 많아서요. 그 원한 풀어주세요.
죄송합니다. 제가 모코코 분장한 게 정말 죄네요, 그죠? 죄송하게 됐는. 죄송한데 방금 그 도네이션 그거 좀 잘못된 것 같거든요, 선생님. 잘못 쏘신 거죠, 아이고스님? 17개 남았어요. 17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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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7개. 기다리고 계세요. 어차피 터진 거 씨발 화장실에 가서 좀 현타나 좀 즐기고 올란게. 잠깐 기다려봐. 즐기고 있어.
정의는 승리한다 소리질러.
죄송한데 제 방송 한 100명만 보고 있으면 안 될까요? <laughs> 지금 다 나가주세요. <laughs> 죄송한데 그 도네이션 한 사람들만 남고 다 나가주시면 안 될까요? 저 죄송한데 그 2,000명은 좀 에반 것 같고 돈 한 사람만 남고 나가시죠. 솔직히 양심이 있으면은 그렇게 합시다.
이러면 안 나가도 되나요? 양심도네.
장가갈 수 있을까? 장가갈 수 있을까?
네.
하고 깔끔하게 다음 주자한테 호스팅하자.
잠깐만, 지금 호스팅 할 만한 사람 있냐 근데? 아, 후보는 몇 명 있네. 후보가 몇 명 있긴 있구나.
현기증 나니까 빨리 해줘요.
어차피 모코코 400개 켠왕 거의 마지막 부분이기 때문에 좀 깔끔하게 나머지 14개는 제가 알아서 모으겠습니다. 그러면은 과의 약속을 지키고 호스팅 때려받고 방종하겠습니다. 어차피 켠왕 거의 성공이잖아 이 정도면은. 어차피 니네 지금 내 속에는 모코코 400개가 아니야. 내가 봤을 때 씨발 말도 안 되는 애교라는 그거 씨발 그거에 지금 뇌가 지배당해가지고 너네는 지금 안 돼. 내가 봤을 때. 이거 캠 까고 해야 되나요 여러분들? 죄송한데 요즘 이걸 캠 까고 해야 되나요? 오케이, 알았어 간다.
어휴 이 형.
야! 라고 해도 돼, 내 거라고 해도 돼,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. 투수야, 투수야, 그러니까 오늘부터 내 거 해.
장가갈 수 있을까? 장가갈 수 있을까?
저 오늘 <laughs> 방송 수고하셨고요. 다른 사람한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 이 다음 타자 초면에 죄송하지만은 저랑 친분이 없지만은 그냥 부탁드릴게요. 예. 그래도 뭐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인데 뭐 괜찮겠죠? 뭐 아무튼 네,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야! 라고 해도 돼, 내 거라고 해도 돼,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. 투수야, 투수야, 그러니까 오늘부터 내 거 해.